이 가이드북은 주민 외의 관광객과 임시 거주자들의 안전을 위한 내용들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르지 않아 발생하는 모든 책임은 따르지 않은 본인에게 있음을 명시합니다. 일. 이곳의 주민들은 외부인을 그다지 반기지 않습니다. 만일 처음 보는 당신에게 도움을 주거나 친절을 베풀고 집으로 초대하는 등의 살가운 행동을 하는 주민들과는 최대한 자연스럽게 멀어지시기 바랍니다. 이곳의 문화는 독특합니다. 누군가 도움을 주거나 친절을 베풀면 그것을 받은 사람도 그에 상응하는 대가 혹은 그 이상의 것을 내놓아야 합니다. 그들은 대가 없는 친절을 베푸는 것이 아닙니다. 이. 이곳은 밤바다가 아름다운 곳입니다. 허나 단독으로 밤바다를 거니는 것은 삼가하시기 바랍니다. 삼. 이곳 근처에는 오래된 성채가 하나 있습니다. 그곳은 실제로 이 지역의 귀족의 후손들이 거주하고 있는 개인 사유지이므로 접근하지 마십시오. 또한 그곳에서 나오고 들어가는 마차에는 눈길을 주지 마시기 바랍니다. 사. 마을 곳곳에서 심심치 않게 볼 수 있는 경고 표지판들을 간과하지 않는 것을 안전을 위해 추천드립니다. 오. 이곳에서 가이드의 동행 없이 외출하는 것은 자제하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가이드는 최소 두 명이 밤낮으로 교대하며 대기 중이니 언제든 알려드린 번호로 호출하시기 바랍니다. 육. 이곳에는 교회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교회처럼 보이는 건물에는 접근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칠. 이곳에서는 모르는 사람이 주는 음식은 가이드에게 확인을 받은 뒤에 섭취하시기 바랍니다. 팔. 당신이 이곳에서 정육점에 갈 일은 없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추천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만약 어떤 이유로든 가게 된다면 어떤 동물의 고기인지 명확하게 명시되어 있지 않은 고기는 구입하지 마십시오. 그것은 이곳 주민들만 즐겨 먹는 특수한 고기일 것이며 외지인의 입에는 전혀 맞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입에 맞는 경우에는 더 큰 문제를 야기할 수 있습니다. 다른 시중에서는 같은 맛의 고기를 구할 수 없을 뿐더러 구했다면 당신은 이미 정상적인 방법을 벗어났을 것입니다. 구. 저희 가이드들은 호출이 있지 않는 이상 새벽에는 먼저 방문을 두드리지 않습니다. 누군가 해당되는 경우 새벽에 가이드라며 문을 두드린다면 반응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십. 이곳 주변에는 출입이 금지된 숲이 있습니다. 이곳 성채에 살고 있는 자들은 출입을 하는 것 같지만 그곳은 매우 위험하오니 출입을 엄금합니다. 십일. 이곳에는 많은 조류들이 살고 있습니다. 때에 따라 철새를 볼 수도 있습니다. 화나 해를 가릴 정도로 까맣고 거대한 새가 날고 있다면 시선을 빠르게 거두고 의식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십이. 이곳은 이러한 불편들을 감수할 만큼 아름다운 관광지가 많이 있습니다. 이외의 사소한 주의사항들은 가이드가 전문적으로 숙지하고 있으니 가이드의 말을 전적으로 따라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좋은 여행 되십시오. 행운을 빕니다.